아닌데. 그냥 아이라인으로 이렇게.
팍치 주세요 해봐.
팍치 주세요.
팍치 달라고 해봐.
팍치 주세요. 팍치 달라고 해봐.
아줌마 팍치 주세요.
아줌마, 여기 팍치 달라고 해봐.
이모 팍치 주세요. 이모 팍치 주세요 해.
이모, 팍치 달라고 해봐.
이모 팍치 주세요.
그러면 팍치 주세요.
아주 이모한테 해야지.
이모한테 해야지. 아빠 왜 안 와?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올 거야. 빨래 하러 갔어.
이모, 팍치 달라고 해.
빨리. 이모 왔다.
이모. 아니, 이모 바쁘잖아. 계속 하지 마.
네. 이제 찍히고 있어.
눌렀어요.
내가 눌러야지.
아니야, 눌렀어요.
아니, 안 눌러도 돼.
눌렀어?
눌렀는데 또 눌러서 지금 끄고. 빠가사리 매운탕 먹고 있어. 여기 참깨도 있는 거야. 참깨도.
아빠, 수제비는 왜 이런 모습으로 했어요? 선생님이 이런 수제비가 이런 모습은 이야기가 있대요.
뭐? 수제비?
왜 이런 모습?
아, 잊어먹었어.
왜 그렇게 생겼는지.
근데 선생님이 안 알려줬어요. 자기 그거 불러야 돼.
옛날에 있었는데 잊어먹었어.
그날 졸라.
빠가사리에요, 빠가사리.
대가리가 없다. 자.
빠가사리.
이렇게 해서 이게 대가리하고 몸통이라고 이게. 이게 대가리,
빠가사리.
몸통.
빠가사리 머리 뱀처럼 생겼는데요, 여보?
여보,
<laughs> 뱀처럼 생겼어요, 여보. 머리.
머리 안 먹으면 되지.
머리 여기, 여기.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랜만에 근황 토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동영상 안 올린 지 한 일주일 됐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게 저 면접 보는 거, 벤츠코리아 가는 거 그거 올렸는데, 뭐 외국계 회사나 이런 거는 나중에 제 영상에 올리려고 해요. 지금 와이프 빵 만드는 거 그거 도와주고 막 뭐 면접하고 막 이거 여러 가지 일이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벤츠코리아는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외국계도 안 됐어요. 뭐 샤넬에서 연락 오긴 했는데 6개월짜리 뭐 이런 거라서 좀 그렇고, 어쨌든 결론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은 해요. 출근하는데 이제 네, 그래서 일은 구했어요. 근데 이제 와이프 그거 빵 만드는 거 도와주느라고 월요일날 못 가고 화요일부터 간다고, 화요일부터 가면 안 되냐고 사장님한테 얘기했더니
이거 말해서 어떡해.
된다고 해가지고
빵 만드는 거 도와준다고 화요일에 간다는 게 말하는 게 웃기잖아.
진짜.
저기 사장님 저 빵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지금 사장님, 지금 진짜 사장님 보고 있다.
사장님 된다 그랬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사장님이 그 뭐지? 학교 선배예요. 뭐 한양대 전기 뭐 그쪽 나오신 것 같은데 확실히 학연이 좋긴 좋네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하고 저희가 빵을 만들었거든요. 만들었는데 예전에 태국에서 먹었던 그 맛이 안 나서 최대한 지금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네.
음.
여기는 지금 아버지 회사예요. 아버지 만나러 왔어요. 와서 머리 깎았어요. 얼굴 더 동그래 보이게. 그리고 또 뭐 얘기할 거 뭐 있지? 안 한 거? 지금 한국 온 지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재미있는 이야기 해야지.
힘든 얘기 뭐해?
재미있는 이야기 이거 뭐야? 저는 뭐뭐뭐 판표 같잖아 지금.
반표.
판표.
네 머리가 재밌어.
여기 교실 앞에서 안녕하세요. 저는 나나나입니다.
네 머리가 제일 재밌어.
뭐뭐뭐뭐뭐입니다. 그래서
너 말하는 거 재미없어서 자를 거야. 그래서 지금 아버지 만나러 인천에 와서 이제 영화 보러 갑니다.
이 왔네요.
그리고 빵은 월요일날 또 만드는데 주문 또 안 받을 거지? 받을 거야?
17일 날.
17일날 또 만드는데
왜냐면 그때 다 못 만들어서 일요일은 아직 안 보는 사람한테 줘야지.
또 받고 이제 요번에 와이프 한국에 왔으니까 이제 혼인신고, 비자, 결혼 비자 이거 할 거예요. 그리고 애도 2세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요번 올해. 그래서 이제 아이도 생길 것 같고 일도 해야 되고 와이프 빵도 만들어야 되고 인턴도 서울에서 이제 하거든요. 이제 교환학생 끝나면 그러면 이제 올 것 같아요. 동영상을 와이프랑 커플 채널에는 와이프랑 같이 있을 때 올려야지 뭔가 따로 올리면 좀 그런 것 같아서, 그래서 따로 할래 때는 저희가 보통 개인 채널로 많이 하거든요. 와이프도 자기 개인 채널 하고 저도 해야 되는데 저는 뭐 해야긴 해야 되는데
귀차니즘 짱 진짜.
<laughs>
하지 마라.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황 토크는 요 정도로 다 웬만하면 설명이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빙구는 한국에서 회사 생활을 합니다.
빙구. 나 아까 아빠 공장에서 동영상 찍었어.
유튜브 올렸어? 그래서 벌써?
아니, 여기 페이스북 방송.
페이스북 방송 했대요.
아빠 공장 여행.
아빠 공장 여행했대요.
나 태그해줘요.
알겠어. 아니야, 싫어.
나 태그해줘.
아니야!
저희 동생도 지금 필리핀에서 와가지고
나
아니야!
모자이크 해줘 이거. 아씨 얼굴 커서 가려지가.
아니야, 하지 마.
모자이크 이런 거 없어.
아, 필요 없어. 진짜 다 여기 폐산도 찍어줘 봐, 여보.
아, 배 하지 말라고.
그래서 또 이제 저희 영상 또 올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폐산 있는데 뭐.
안녕.
안녕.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는 무슨 동남아 집안도 아니고 다 동남아에서 아빠도.
쿠우쿠우 먹으러 왔습니다. 쿠우쿠우. 인천에 있는 쿠우쿠우예요. 연수역 쪽. 영화 보고 애나벨 봤지? 애나벨. 애나벨 재밌었어? 애나벨 여기 있네요. 애나벨. <laughs> 애나벨. 처키 같은데 처키. 안 먹고 있습니다. 스타필드 왔어요. 빵 재료 사러. 버터 사러.
너는 나는 더러워. <laughs>
사랑이 따라한다고 머리 잘라가지고
아니야, 내가 원래 이런 머리로 잘라봤잖아. 그 여보가 사랑이처럼 똑같잖아. 그래서 머리 또 자를까? 어떤 머리? 그럼 기억 모르잖아. 어떤 스타일. 그럼 그래서 그냥 사랑이 스타일이라고만 하면 알잖아. 여보, <laughs> 여보, 눈썹 너무 진해 오늘 어떡해?
빵 만들었어요. 밀가루를 보니까 전에 잘못된 거 썼더라고요.
음,
요번에는 맛있을 것 같아요. 쫀득쫀득하니.
지금은 부드러워요.
와이프가 버터 사야 되는데 마가린 사고, 막 밀가루도 케이크 빵 만드는 거 사야 되는데 케이크 만드는 거 사고 막 이래가지고.
첫날 지금은 제대로 그 맛, 태국에서 만든 맛 된 거예요. 사과하니까 손님한테 공짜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버터 더 잘못한 거는 버터는 후배한테 부탁했어요. 왜냐면 제가 여기저기도 하니까 안 돼서 혼자 그래서 이거 넣어, 버터 좀 넣어. 너무 조금도 하지만 너무 많이도 하지 마. 많이 하면 질리잖아요. 그럼 완전 딱 알았다. 뜨뜻 다 하고 그래 한번 먹어볼게. 끝. 이거 뭐야. 근데 이미 다 박스에 넣었으니까 어쩔 수 없어서 그래서 <laughs> 손님한테 미안하니까 이거 공짜로 보내준 거예요. 여기, 여기,
태국에서 만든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여기.
발효 지금 불리고 있는 거야.
음.
<laughs> 구독자 많았어요. 오늘 직접 배달했습니다. 직접. 아, 여기로 오셨어요. 하남시로.
대박.
방금 다 만들었는데 하남시로 오셔가지고 태국 여자친구 있는 분이에요. 태국 여자친구. 맛 괜찮아요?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요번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번에는 완전
완전 우리 밀가루 잘못 샀어.
너가 밀가루 잘못 샀어.
아, 지금 진짜 진짜 맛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다행이네요.
지금은 그대로 태국에서.
음.
여보 같이 사진.
지금?
1, 2, 3, 1, 2, 3.
저번에 앞머리 보여줘야지 이거. 완전 잘하시네. 엄마 저랑 똑같은 거 그랬어요.
<laughs>
왜 엄마 저 왜 이거 <laughs> 잘하시네요.
밥 먹어야지.